한 끼 마음껏 먹기 68일차 10월 25일입니다. 오늘 체중은 키 172에 60.5kg, 어제보다 500g이 늘었습니다. 제가 1일 1식을 시작할 때 체중이 68이었습니다. 보통은 제 체중은 한 70에서 한 72kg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드디어 50일째부터 61kg 쭉쭉쭉 계속 내려와서 65일째는 제가 방송을 했죠. 60.3. 그 다음 날도 60.3. 그 다음 날은 60. 드디어 60kg로 떨어졌습니다. 59kg대로 떨어지느냐 마느냐 상당히 아슬아슬한 순간이었는데 어제 다행히도 오늘 아침이죠. 오늘 아침 새벽에 60.5로 다시 올라갔습니다. 뭐 특별한 그 식사에는 차이가 없었던 것 같은데 운동이 좀 달랐어요. 제가 그저께는 운동을 좀 많이 했습니다. 한 2시간 정도 좀 빡센 운동을 했고, 그래서 그런지 하여튼 300g 떨어졌죠. 어제는 제가 좀 바빠서 아침에도 좀 바쁜 일이 있어서 아침 식후에 하는 30분 운동을 거의 10분밖에 못했고, 예, 저녁 운동도 제가 보통 1시간 하는데 한 30분밖에 못했습니다. 그것도 좀 슬렁슬렁 이렇게 해서 그게 차이가 났던지 하여튼 500g이 이렇게 올라갔어요. 뭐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. 저도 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저는 60kg를 유지했다는 것은 상당히 저로서는 다행스러운 일입니다. 매일 물 2.5리터 새벽, 오전, 오후, 저녁에 나눠서 꾸준하게 마십니다. 저는 물론 새벽에는 한 잔만, 식사 전에 한 잔만 하고 한 30분 뒤에 식사를 하죠. 물을 마시고 난 다음에 저녁에 한 잔, 요새는 뭐 두 잔도 마십니다. 근데 뭐 밤새 소변은 안 봅니다. 하여튼. 왜냐하면 저녁 시간이 좀 길죠. 기니까 제가 한 잔만 마시니까 조금 그런 것 같더라고요. 좀 심심해서 이렇게 저는 물을 마셔야 힘이 나는데. 자, 그 다음에 뭐 식단 늘 같습니다. 두부 한 모. 두부 먹을 때도 뭐 이런저런 채소를 먹습니다. 두부만 먹는 게 아니고. 자, 채소는 뭐 늘 전체적으로 먹습니다. 이렇게. 이때만 먹는 게 아닙니다. 계란 2개 늘 먹죠. 자, 뭐 계란도 논란이 좀 있습니다. 뭐 콜레스테롤 뭐 이제 높으니 많이 해서 논란이 있는데, 제가 전체적으로 동영상을 여러 개를 보니까 일단은 뭐 별 관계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계란 2개 정도는. 노란자에 콜레스테롤이 많다고 하죠. 근데 그것도 뭐 좋다는 분도 많고 나쁘다는 분도 있는데, 제가 보기에는 뭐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뭐 흡연이 나쁘다 이것처럼 100% 일치하여 나쁘다 이런 게 아니고, 대체로 추세를 보니까요, 한 60% 이상은 괜찮다, 좋다. 이거 안 먹는 것보다는 차라리 먹는 게 유익이 유해보다 크다. 그 한 40%는 30%는 유해가 유익보다 크다 이렇게 말합니다. 계란을 2개 정도 먹으면은 한 개 정도는 뭐 괜찮은데 저는 2개 정도 늘 먹고 노란자도 아낌없이 맛있게 먹어치웁니다.
뭐 계란 한 개는 이제 단백질 한 6g 정도 들어 있습니다. 두부 한 모에는 25g 이렇게 하고요. 종합 견과류, 이거는 이제 그야말로 고품질의 지방이 많죠. 종합 견과류, 이거 뭐 여러 가지 단백질 등등 해서 견과류는 꼭 드시는 게 좋을 겁니다, 아마. 자, 해산물은 오늘은 안 먹은 것 같습니다. 잡곡밥 먹었으면 오늘은 한 3숟가락 먹었네요. 3숟가락. 고구마를 하도 많이 먹었어. 고구마 너무 맛있어요, 요새. 요새 고구마 철인데요. 아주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과일, 비타민. 식사 때 숟가락을 저는 사용하지 않습니다. 뭐 국이나 찌개가 나와도 저는 뭐 이제 젓가락으로 이렇게 먹습니다. 주긴 줍니다. 제가 달라고 합니다. 국이나 찌개를 달라고 하는데 젓가락으로 걷어 먹고 이렇게 국물은 저는 먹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자, 운동. 어제 제가 이렇게 500g이 늘은 이유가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식사는 별로 변화가 없었는데 운동이 제가 어제 거의 안 했어요. 어제 제가 좀 바빠서 하루 종일 바빠서 아침에도 바빠서 뭐 번역 때문에 사실은 급하게 보내야 될 게 있어서 바빠서, 그리고 바로 교회를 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아침에 식후에 운동을 한 10분밖에 못했어요. 그리고 저녁에도 운동을 제대로 못했어요. 뭐 걷는 시간이 좀 있었지만 그게 정식으로 운동을 한 게 아니고 대충 왔다 갔다 한 거기 때문에 운동했다고 볼 수 없어서 뭐 한 30분 했을까요? 뭐 걸음 수는 보니까 한 10,000보가 나오긴 나오는데 그렇게 대충 걸어서 10,000보는 운동 10,000보하고는 다르죠. 자, 하여튼 그리고 또 뭐 하루 종일 다른 데 좀 가 있다 보니까 플랭크도 못했어요. 거의 못했어요. 아령도 못하고 스쿼트도 못하고. 아마 그래서 제가 어제 500g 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렇게 말하면 하여튼 저는 뭐 60kg를 지킨 게 너무너무 좋습니다. 60kg 딱 걸릴 때 참 좀 당황스러웠습니다. 야, 이제 내일 혹시 59점 얼마 이렇게 59.9 이렇게 나오면 아, 이 골 때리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다행히 오늘 <laughs> 어제 뭐 운동할 기회가 없었고 해서 다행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60.5로 다시 회복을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요. 전체적으로 피부가 좀 희어지고, 어제도 교회에 가니까 한 분이 또 이제 아, 얼굴이 왜 그렇게 또 희냐고 또 한 분이 또 이렇게 물론 이제 뭐 좀 칭찬이겠죠. 시비는 아니겠죠. 왜 햇빛을 그렇게 안 보냐고 이렇게 하시는데, 제가 서로 상당히 좋아하는 사이이기 때문에 뭐 아마 그 비꼬는 건 아닌 것 같아요, 보니까. 하여튼 진짜로 희어진 것 같아요, 제가 보니까. 저는 잘 모르죠. 뭐 집사람이 봐도 좀 희어졌다고 합니다만은 전에보다는 좀 희어졌다고 합니다. 근데 이거는 이제 뭐 건강이 안 좋아서, 건강이 안 좋으면 오히려 시커멓게 튀어지죠, 이렇게. 얼굴이 좀 검은색이 어두워지면 그건 건강이 확실히 안 좋은 겁니다. 노란색이 되거나 이렇게. 흰색이 되는 거는 뭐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건 창백해지는 거하고는 다릅니다. 도톰해지고 피부가 도톰해지면 매끈매끈해. 이게 제가 세수할 때 확실히 이건 느낍니다. 이거 제가 1일 1식하고 확실히 전에 하고 제가 1일 2식 할 때도 이런 걸 못 느꼈는데 1일 1식하고 한 60일차를 넘으니까 이렇게 피부가 매끈매끈해진다는 것을 느낍니다.
자, 그 다음에 하루 종일 허기가 없죠. 차라리 제가 1일 2식, 3식 할 때는 허기가 있을 때도 있었어요. 식사 때 막 되면은, 야, 빨리 먹고 싶다. 근데 지금은 하루 종일 허기가 없어요. 아침에도 허기가 없어요. 저는 아침에 하루 더 굶을래 해도 저는 오케이입니다. 그만큼 뭐 허기가 없어요. 제가 물론 아침을 먹고 싶죠. 기대감이 있고, 아, 먹고 싶다. 그러나 그게 뭐 허기가 져서 막 허겁지겁 이런 건 전혀 없어요. 이게 참 특이합니다. 오히려 식사가 안 들어가니까 아예 제 그 몸이 이미 포기를 하고 그게 딱 맞춰버린, 적용을 해버렸는지 기운이 넘치죠. 기운이 넘친다기보다는 뭐 그 보통입니다. 세 끼, 두 끼 먹을 때하고 비슷합니다. 아침이 제가 이제 특히 요새 제가 심리적으로 굉장히 저한테 유리한 거라고 보는 게 아침이 기대가 있죠. 기대가 있어서 뭐랄까요. 저녁 오후부터는 슬슬 기대감이 높아집니다. 이렇게. 제가 그게 기대감이라는 게 우리 몸에 심리적으로 좋은 겁니다. 나쁜 건 아닙니다. 뭔가 기대하고 희망을 가지고 있다는 건 상당히 좋은 거죠. 물론 뭐 그 기대감이 이제 뭐 달성될 수 없다 그러면 그런 거는 기대감이 아니죠. 그건 뭐 절망이지만은 저는 내일 아침 되면 또 먹을 수가 있으니까 뭐 실컷. 그러니까 이제 그런 기대감이 이제 좋은 선순환을 이루고 있죠. 이렇게. 그래서 잠도 잘 자고 숙면. 야, 오늘 자고 나면 또 내일 아침 먹을 수 있다는 거. 예, 배는 한 개도 안 고프지만 그러나 먹는 게 너무너무 기다려집니다. 예, 그리고 자, 식욕이 떨어진 건 사실이고 배변도 시원하게 3일에 2회씩, 그러니까 변비가 아닙니다. 보통 1일 1식을 하면은 변비에 걸릴 수가 있거든요. 1일 1식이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. 사실은. 영양실조 걸리기 딱 맞습니다. 대충 드시면요. 그 다음 변비도 걸리기 쉽고, 하여튼 여러 가지 안 좋은데 일단 저는 그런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시원하게 2회씩 하고 소변도 잘 보고, 소변이야 잘 보겠죠. 물을 뭐 워낙 많이 마시니까. 그러나 밤새 소변 안 봅니다. 이것도 좋습니다. 푹 자죠. 이렇게. 아침 5시 딱 되면 이제 그때도 소변 보러 갈까 말까 이렇게 합니다. 예, 물론 보통 갑니다. 이제 갔다 와서 저는 이제 우리 교회에서 하는 새벽 기도를 제가 시청을 합니다. 1시간 시청하고 그 다음에 일어나는데 하여튼 수면 목표가 10시에서 5시입니다. 이게 참 그야말로 수면의 최적기죠. 요렇게 잠을 잘 수 있다면 최적기인데 요렇게는 못 자고 아직까지 한 번도 이렇게 못 잤습니다. 거의 11시 돼서 잠자리 든 것 같습니다. 최고 빨리 잔 게 아마 10시 한 20분, 30분쯤 잠자리 든 것 같은데 10시 같으면 사실 보통 사람은 거의 뭐 초저녁으로 보고 있죠. 저도 그래요, 사실은. 뭐 특히 번역이 바쁠 때는 저도 뭐 이제 한 12시까지 하고 이렇게 하고, 뭐 어떤 데는 뭐 새벽 2시까지 하고 이렇게 했는데 요즘은 전에 최근에 와서 12시까지 한번 한 적이 있고 그 정도로 막 새벽까지 하고 이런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.
하여튼 저는 낮잠은 절대 안 잡니다. 절대라기보다는 뭐 낮잠이 안 졸리고, 그리고 저는 평생에 낮잠을 그렇게 뭐 절개한 적이 없어요. 제가 별로 1일 1식을 하건 1일 2식을 하건 1일 3식을 하건 그때에 관계없이 저는 대체로 낮잠은 안 잤습니다. 회사 다닐 때도 마찬가지고, 아주 피곤할 때는 회사 다닐 때는 뭐 잠깐 책상에 이렇게 엎드려서 있은 적이 있을 수도 있는데, 일단 제가 이게 집에 이제 재택근무라기보다는 뭐 그냥 프리랜서죠. 예, 그 번역 일을 하고부터는 낮잠을 잔 적은 없습니다. 예, 뭐 침대 가서 누우면 되지만은, 그렇게 뭐 썩 내키지도 않고 해서, 하여튼 저녁에 이렇게 요새 좀 느끼는 게 11시쯤 되면 좀 졸려요. 이렇게 너무 좋죠. 얼마나 좋습니까? 졸리면 가서 누우면 싹 자면은 그보다 더 좋은 게 없죠. 보통 저녁에 누워도 잠이 잘 안 오는데 저는 그때쯤 되면 싹 졸려요. 아마 이게 몸이 적응을 하는 것 같아 보니까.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. 딱 졸리면 오 졸려하고 싹 누우면은 싹 자고 아침에 5시에 일어나면은 아, 때가 왔다. 먹을 시간이 드디어 왔다. 이렇게 하면서 만세를 부르면서 아침 일어나죠. 자, 오늘 방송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